얘는 뭐 말씀드렸지만 네 가지 풀이 모두라고 따로 또 적어놨어요. 제가 코멘트 옛날에 다 적었다가 코멘트 다 없앴다고 했는데 이거는 꼭 남겨놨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모든 걸 좀 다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고요. 여튼 PQ의 길이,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하얀색 길이, 좀 색깔을 좀 칠합시다. 이 노란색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건데, 이 노란색 길이를 구할 때 쓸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일단은 먼저 최초에 분석하실 거는 중심을 지나고 있죠. 중심을 지나고 있으니까 이쪽이 무슨 각? 직각일 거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가 직각인데 내접사각형이니까 이것도 몇 각, 무슨 각이 돼요? 직각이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직각이 보이면은 뭐 쓰고 싶어지는 게 있죠. 뭘 쓸 수 있죠? 피타고라스를 쓸 수 있으니까. 첫 번째 풀이에요. 피타고라스를 쓰시면 이쪽이 얼마가 되냐면 루트 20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개가 뭐야? 이등변으로 동일하네요. 동일하니까 1대1대 루트니까 넌 얼마다? 루트 10이고 너도 루트 10이다까지는 알아낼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뭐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무슨 문제를 풀든 간에 기본적으로 쭉 하고 알아내셔야 하는 거고, 자, 이제 뭘 쓸 거냐 이거죠. 뭘 쓰실까요? 그 원주각에 관한 얘기가 사실은 내접사각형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건데 5만 군데가 다 닮았다라고 하거든요. 이게 공통 원주각이라고 하시면 손으로 따라가라고 했잖아요. 요게 되고 그 다음에 요게 됐잖아요. 그쵸? 너가 너랑 같아요. 원주각으로. 뭔지 알겠어요? 자, 그럼 이쪽을 보시면요, 너와 너가 같겠죠. 그쵸? 당연히 뭐예요? 너도 같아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당연히 여기로 보시면 또 뭐가 같아요? 너랑 너랑 같고요. 맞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여기로 보시면 또 뭐가 돼요? 너랑 너가 나오니까, 그쵸? 뭐야? 여기도 같아. 그러니까 사실은 얘는 원주각은 다 원주각을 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야? 이렇게 되면 다 어떻게 돼요? 얘와 얘가 뭐가 돼요? 닮음이 된다. 뭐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도 만약에 내가 지금 이걸 구하고 싶은데 내가 뭘 쓸까 하고, 아, 나 이쪽으로 뭐냐면 이쪽으로 내가 뭐 코사인 법칙을 쓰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아니면 뭐야? 이쪽으로 내가 코사인 법칙을 쓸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냥 내가 지금 뭐냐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요거 가지고 코사인을 쓸 수 있잖아요. 왜냐면 여기 2고, 이렇게 놓읍시다. 아, 저쪽으로 써도 상관없어요. 여기가 2고 여기가 얼마야? 루트 10이 된 거잖아. 그치? 내가 이쪽 모르잖아. 그럼 내가 이 각도를 아는지만 보면 되는데 이 각도가 똑같은 각이 어디 있죠? 여기 있죠. 맞습니까? 근데 지금 뭐가 있어요? 내가 지금 직각이 있네. 그럼 코사인 알아낼 수 있는 거 아닌가? 코사인이 얼마죠? 요거 점 알아낼 거야. 직각이 있다고. 그럼 몇 분의 몇이야? 루트 20분의 루트 10이 바로, 그쵸? 코사인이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그럼 코사인 점 점이 좀 웃긴데 그냥 뭐 알파라고 하자. 이게 얼마가 된다고? 루트 20분의 루트 10이 되니까 루트 2분의 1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럼 뭐야? 여기 갖고 알아낼 수 있겠죠. 코사인으로. 오케이? 자, 얼마야? 10은 x제곱 더하기 4 곱하기 2배의 4x에다가 얼마야? 루트 2분의 1인가요? 요거 계산하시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1번이 이거고요. 자, 2번. 또 뭘 쓸 수 있을까요? 지워볼까요? 다시. 자, 우리가 구하려는 건 너고요. 이 길이는 루트 20이라는 건 알아냈고요. 여기 루트 10이고요. 루트 10이고 직각과 직각이 있다는 것도 알았어요. 여기 지나니까. 이번엔 또 뭘 쓸 수 있을까요? 자, 이쪽으로도 알아낼 수 있죠. 이쪽으로도 님들아, 요거 가지고 내가 그럼 쓸 수도 있어야 돼요. 그렇죠? 요거 갖고 쓰실 수도 있잖아요. 이해돼요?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직각이 있고 뭐 할 수 있어요? 코사인 알 수 있죠. 몇 분의 몇이에요? 루트 20분의 4다라는 생각으로 또 쓰실 수 있겠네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x, 너, 너, 너 해갖고 또 계산할 수 있는 게 2번이고요. 즉 얘가 지금 직각이 있고 각을 다 알고 있으니, 변을 알고 있으니까 코사인이든 사인은 알아낼 수 있다 있고요. 3번은요. 이거는 생략. 2번은 뭐 1번과 비슷하니까 됐고요. 또요. 좀 쓰는 게 있는데 두 번째는 여러분이 이제 쌤 같은 데서 한 번은 봤을 상황인 것 같은데, 자, 넓이 같음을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직각이 나와 있고요. 그렇잖아요. 게다가 뭐야? 야, 이 변이랑 이 변 있고 그렇잖아. 요 변만 알아내면 되는 거고. 근데 내가 지금 직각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 밑에가 다 직각삼각형이라고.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삼각형 A, Q, B하고 삼각형 A, P, Q의 넓이랑 뭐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반 갈라서 구한 거랑 똑같겠죠. 그쵸? 뭔지 알겠습니까? 자, 뭐냐? 삼각형 A, P, Q하고요. 삼각형 뭐야? B, P, Q하고 구하시면 똑같겠다라고 하실 수 있네요. 알겠습니까? 자, APQ 넓이 얼마예요? 직각이 있죠? 뭐야? 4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이겠네요. 됐습니까? 자, 4고요. 자, APQ의 넓이는 얼마예요? APQ가 아니잖아. APQ, AQB, AQB 미안해요. APB. 나 뭐 잘못 썼는데? APB, AQB, APB 미안해요. AQB랑 APB인데 APB를 구했네요. APB가 4고요. 죄송합니다. AQB는요? 또 이거잖아요. 그쵸? 2분의 1 곱하기 루트 10, 루트 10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너 5다가 됐고요. 됐습니까? 자, APQ는 어떻게 구해요? 2분의 1 곱하기 너 곱하기 어떻게 해야 되지? 2분의 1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각 하나만 알면 되거든. 그렇지? 근데 지금 뭐가 있는 거야? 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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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뭐가 나오겠어? 이 각도를 알아낼 수 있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뭐 하면 돼? 얘랑 코사인 법칙을 걸면 끝나는 거잖아요. 뭔지 알겠습니까? 자, 다시 이 각과 이 각이 무슨 각? 합쳐서 180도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내가 얘를 세타로 잡는다면 뭐가 되는 거야? APQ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얼마야? 루트 10의 사인 세타가 맞죠? 그 다음에 뒤에 것도 얼마가 돼? 2분의 1 루트 2 루트 10에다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뭐가 똑같아? 사인 세타로 똑같으므로 맞습니까? 사인 세타만이 미지수고요. 그럼 사인 세타가 얼마인지 나오면 그쵸? 됐어요? 그러면 x를 뭐 할 수 있어? 식으로 끝내실 수 있겠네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오케이? 내가 지금 이걸 구하기 위해서 너도 알아, 너도 안다고. 그러면 뭐야? 이각과 이각이 같으니까, 그쵸? 넓이 같음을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요. 뭔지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은요. 훨씬 더 많이 쓰이는 상황이에요. 훨씬 더 많이 쓰이는 상황이에요. 뭐죠? 지금 이 그림에서 훨씬 더 많이 쓰이는 상황이야. 넓이 같음보다 훨씬 더 직접적으로 쓰시면 되죠. 뭐가 같아요? 잘 안 보입니까? 오케이. 자, 코사인 같음이에요. 자, 공통변으로 코사인 같음이라는 것이 있어요. 저는 아예 그냥 이렇게 이름 부르거든요. 코사인 같음이다라고 해요. 왜냐면 얘를 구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거의 제곱 뭐야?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에 마이너스 2배 이거의 코사인 이거잖아. 코사인 여기와 코사인 여기는 어때? 값이 같고 뭐만 달라요? 부호만 다르잖아요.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자, 뭐냐면 x의 제곱은 안 써도 된다고요. 왜냐면 4의 제곱 더하기 10에다가 마이너스 2배 8 루트 10에 그냥 코사인 뭐야? 세타가 뭐랑 같아요? 2의 제곱 더하기 10의 제곱에다가 루트 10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배의 코사인 세타와 같은데 코사인 뒤에가 얼마야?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와 같은 게 얼마라고? 코사인 세타 아닙니까? 괄호 잘못 쳤네. 그쵸? 뭐가 돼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쓰시면 되므로 오케이? 얘만 정리하시면 바로 코사인 세타가 나오죠. 알겠어요? 그래서 코사인 값 같음, 즉 이변의 공통변이니까 이렇게 건 코사인과 이렇게 건 코사인이 뭐야? 같다. 요거를 아주 아주 많이 자주 보게 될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네 개를 모두 하실 줄 알면 좋겠다. 다음이요.